네, 반갑습니다. 본격적인 분석 시간 2022년 9월 22일, 자, 00시 12분이고요. 업비트 차트 기준의 플로우 현재 관점 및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차트는 4시간봉 차트 기준으로 설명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여러분 제가 이전 영상에서 뭐라고 말했었죠? 자, 굉장히 강력하게 예전부터 이 지지라인 그으면서 올라오고 있었다. 아무래도 이번에 추가적인 하락이 아무리 강력하게 내려간다 하더라도 이 지지선 효과 절대 무시 못하고 요거 반등 맞고 바닥 지점 만들어질 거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따로 매매 신호 보내드렸던 분들 기준으로는 엔간해서는 다 이 240원대, 자 250원대 기준으로 다 매수가 완료가 되신 상태이시고 지금도 수익을 보고 계시는 중이시겠죠. 아무리 못해도 뭐 남들 다 지금 막 물리면서 시작하고 다 기본적으로 뭐 본절로 시작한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시작하자마자 지금 현재 영상 찍고 있는 시간 기준으로만 해도 다 5% 이상 수익을 보고 계시는 중이고, 근데 우리가 꼴랑 5% 먹으려고 지금 매매합니까? 아니죠. 우리 먹을 수 있는 부분 훨씬 더 높게 먹을 거고 조정 받을 수 있는 그 타이밍에 전량 매도하고 우리 수익 다 챙길 겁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사실 뭐 크게 늦지는 않았어요. 지금 어차피 올라갈 수 있는 지점은 지금 저 멀리 있어요. 거의 4,800원, 4,700원 구간까지도 상승 가능한 시점에서 우리 이제 이만큼 꼴랑 올라왔다고 그렇다고 매수 안 하기도 좀 애매하잖아요. 자, 그렇다고 지금 조정 없이 막 올라오고 있는 시점에서 그냥 막 들어가기 어렵고, 아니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매수를 하라는 거냐? 어렵지 않습니다. 밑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서 저한테 실시간으로 눌림목대에 안전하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매매 타점 받아보시면 되고요. 돈 달라 소리 절대 안 합니다. 돈 달라 소리 안 하니까 부담 없이 연락 주셔가지고 자, 좋은 매매 자리 받아보시면 되겠고요. 자, 일단은 제가 앞서 말한 것처럼 바닥은 찍혔습니다. 자, 바닥 지점 완벽하게 예측 가능했고요. 실질적으로 봤었을 때는 이제 추가적인 올라가는 일이 나왔는데, 자, 이런 식으로 아마 double bottom 형식으로, 자, 이런 식의 사선 모양의 double bottom 형식 찍으면서 RSI가 조금 더 빠지면서 강력하게 위로 올라가는 그림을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지금은 보고 있어요. 그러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매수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차피 지금 매수해봤자 또 물리고 시작하는 거예요. 또 얼마나 또 애매합니까? 좋은 자리 있으면 좋은 자리로 들어가야지. 굳이 그때로 막 지금 매수할까 이러다가 물리고 시작하면 정신 나갈 것 같잖아요. 그러다가 혹여라도 멘탈 약하신 분들 그냥 손절해버리거나 하면은 그때 위로 빡 뜨는 거잖아요. 다들 경험 있으시잖아요. 그때 이제 굉장히 멘탈 약해지고 그러는 거. 자, 그런 식으로 돈 버시면 안 돼요. 그렇게 돈 버실 거면은 어플 삭제하시고 공부부터 먼저 하고 오세요. 자, 이런 식으로 최적의 타이밍 여러분들 생각하면서 매매를 하게 된다면은 더욱이 안전하고 많은 수익 챙겨가실 수가 있겠죠. 자, 좋은 매매 자리 궁금하신 분들은 비용 발생하는 거 없습니다. 아래 번호로 먼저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분석할 수 있는 최고의 타점 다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물리거나 현재 손실 보고 계신 분들도 제가 포트 진단해드릴 거예요. 무료로 실시간 매매 타점 받아보실 분들 아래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 찍고 있는 와중에도 사실 시장 계속 변하고 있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유동적인 매매 타점 잡으셔야만 한다는 거고, 자, 밑에 번호로 연락을 주셔야지 제가 또 이제 매매 타점을 챙겨드릴 수가 있겠죠. 이런 장일수록 유동적으로 대응하셔야만 하고, 장은님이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고 있으니까 저랑 같이 안전하고 많은 수익 내실 분들, 그리고 기분 좋게 나가실 분들은 밑에 번호로 자, 빠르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추후에 지금 당장은 뭐 차트상의 그림도 뭐 그려진 게 없고 일단 바닥 지점만 잡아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올라가는 그림을 계속 보고 있어야 돼요. 올라간다 한들 어디까지 올라가느냐, 자, 그런 식으로 차트상의 분석을 통해서 아, 눌림목이 나올 수 있는 시즌이 왔구나, 뭐 특정 패턴을 그리고 있구나, 자, 이런 거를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 와가지고 지금은 단지 생각해야 될 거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매매 타점 하나만 신경 쓰시면 되고요. 올라간다 하더라도 그냥 계속 즐기세요. 올라가는 거 즐기시고 완벽하게 우리가 전략 매도를 해야 될 부분은 무조건 차트상의 신호가 나오게 돼 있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차트상의 신호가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걱정 마시고요. 자, 예를 들어서 그냥 간단하게 차트 분석을 해볼게요. 자, 이만큼 올라갔습니다. 팔아도 돼요. 팔아도 됩니다. 많이 올라갔으니까. 근데 진짜 고수들은 언제 파시는지 아세요? 그 다음 RSI가 어떻게 작용하는지 보는 거예요. 자, 눌림목 많이 내려갈 수가 있겠죠. 우리가 이만큼까지 올라간 상태에서 팔면 좋았는데 이만큼 또 내려가면 사람들이 굉장히 또 긴장을 하고 또 이제 굉장히 아쉬워합니다. 하지만 거기서 포기하는 게 아니에요. 어떤 식으로 그 다음 차트가 그려지는 두 눈으로 확인을 하셔야죠. 자, 고점을 다시 한번 찍었는데 RSI가 낮아졌어요. 이때 파는 겁니다. 아마 대부분의 고수들은 이때 팔아요. 진짜 고수들은 이때 파는 겁니다. 이때 안 팔아요. 이때도 아까워요, 팔기가. 자, 이렇게 완벽한 타점 나와야지 여러분들께 전략 매도 사인을 드릴 수가 있는 거고, 굉장히 좋은 자리 기준 손익비 좋은 싸움을 시도해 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몇 번 말합니까? 저는 가장 최적의 자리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계속 공유해 드릴 거 약속드리겠고, 최고의 기회비용으로 보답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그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종목 진단이나 본인 포트 점검 원하시는 분들도 별도 비용 없습니다. 무료로 상담해드리니까 좋은 매매자리 궁금하신 분들 비용 발생하는 것 없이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분석한 매매자리 모조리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상담 받아보시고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